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시 AutoluxeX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이 기다려온 이천이십육 기아 캠퍼밴 모터홈을 깊고 상세하게 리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한국 캠핑 문화가 급격하게 성장하면서 어떤 차량이 진짜 실사용자에게 최적화됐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졌죠. 그래서 오늘은 이 차량을 실제 여행자 입장에서 그리고 캠핑카 마니아의 관점에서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가격 대비 가치가 얼마나 뛰어난지 직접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먼저 이 이천이십육 기아 캠퍼밴을 처음 마주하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건 새로운 외관 디자인입니다. 기존 기아 알브이 라인업에서 보던 각진 실루엣보다 훨씬 더 매끄럽고 안정적인 비율을 보여주는데, 특히 전면부는 최신 기아 디자인 언어가 그대로 반영되어 단단하면서도 미래적인 느낌을 줍니다. 풀 엘이디 헤드라이트는 야간 주행 시 시인성을 크게 높여주고, 넓어진 라디에이터 그릴은 캠퍼밴 특유의 대형 차체 존재감을 강조하면서 공기 흐름을 최적화하는 역할까지 합니다. 측면을 보면 슬라이딩 도어가 더욱 넓게 개선되어 탑승과 실내 동선 확보가 훨씬 편해졌고, 바디 하단에 적용된 모듈형 수납 공간은 캠핑 장비를 많이 챙기는 분들에게 정말 큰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후면부 역시 수평형 엘이디 테일램프가 적용돼 세련된 인상을 주고, 뒤쪽 적재 공간에 접근하기 쉽게 트렁크 개방각도 또한 넉넉하게 확보되어 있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면 이 차량이 왜 많은 캠핑족들에게 이천이십육 년 최고의 실내 레이아웃이라는 평가를 받는지 바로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모듈형 구조입니다. 기아가 이번 모델에 새롭게 적용한 스마트 모듈 시스템 덕분에 실내 구성이 원하는 용도에 따라 자유롭게 바뀝니다. 예를 들어 기본 모드에서는 넓은 거실형 레이아웃으로 사용하다가 몇 초 만에 침실 모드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이에서 세 명이 편안하게 누울 수 있는 풀 플랫 침대는 캠핑 간 숙면 환경을 크게 개선해주고, 상단 팝업 루프를 확장하면 성인 한 명이 추가로 잘 수 있는 공간까지 생기기 때문에 가족 단위 여행자에게도 최적입니다. 주방 공간 역시 칭찬할 요소가 많은데 빌트인 인덕션, 싱크 볼, 넉넉한 수납 공간이 일체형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슬라이딩 방식으로 밖에서 사용할 수 있는 아웃도어 키친 기능도 지원합니다. 냉장고 용량도 캠퍼밴 동급 대비 크게 늘어나 장거리 여행에서 충분한 식재료를 보관할 수 있습니다. 실내 조명은 은은한 ambient light가 적용돼 밤에 더욱 캠핑 분위기를 살려주며 단열과 방음도 개선되어 도심 주차나 캠핑장 모두에서 조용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대형 디스플레이가 중심에 배치되어 내비게이션, 캠핑 모드 설정, 배터리 잔량 표시 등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도록 직관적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성능 면에서도 이 캠퍼밴은 한 단계 도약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에는 최신 하이브리드 파워트레인이 적용되어 장거리 여행에서 연비 효율을 극대화하고 저속 구간이나 캠핑장 이동 시 조용하고 부드러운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전기 모터의 보조 출력 덕분에 언덕길이나 고속도로 합류 구간에서도 힘 부족 없이 안정적인 가속이 가능해졌습니다. 또한 서스펜션 세팅도 캠퍼밴 특성에 맞춰 최적화되어 무거운 차체임에도 불구하고 전반적인 승차감이 훨씬 더 부드럽고 편안해졌습니다. 차체 하부에는 배터리 보호를 위한 강화 플레이트가 적용됐고 가벼운 오프로드 정도는 문제없이 소화할 수 있도록 traction control 시스템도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조향감 역시 이전 모델보다 더 정교해져 좁은 골목이나 캠핑장 진입 시에도 부담 없이 운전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옵션의 이천이십육 모델이면 가격이 꽤 높지 않을까 라고 궁금해 하시는데 실제로 공개된 가격을 보면 생각보다 공격적입니다. 기본 모델 기준으로 국내 출시가는 약 육천만 원대 중후반에서 시작될 것으로 예상되고 팝업 루프, 확장 모듈, 하이브리드 풀 옵션 패키지를 추가해도 팔천만 원 초반선에서 마무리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요즘 캠핑카 시장에서 이 정도 구성과 모듈형 실내, 그리고 하이브리드 파워트레인까지 갖춘 모델은 훨씬 더 비싼 경우가 많다는 점을 고려하면 가격 경쟁력은 분명히 강력합니다. 유지비도 기존 디젤 캠퍼밴 대비 크게 줄어들기 때문에 실사용자 입장에서는 부담이 더 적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이천이십육 기아 캠퍼밴 모터홈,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실제 가족 단위 캠핑, 차박 여행, 장거리 로드트립 등 다양한 상황에서 활용할 수 있는 실용성과 미래적인 기능을 모두 갖춘 모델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여러분 의견도 꼭 듣고 싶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에도 가장 빠르고 깊이 있는 캠퍼밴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